저 뭐야, 뱀을 조심해서 건너야 되는데, 아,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뱀한테 잡히면 바로 죽더라고. 숨어 숨어 숨어. 이러면 뱀이 나와요. 그래서 뛰어. 어디야? 길이 어디야? 어디로 와? 숨어. 숨고 이 뱀 몸에 닿으면은 감지가 된다고 해서 뱀이 공중으로 뜰 때까지 기다렸다가 맞았네? 아, 쉬벨. 잠깐만, 야. 야, 가! 꺼져! 아, 좀 늦었다. 원래 저 가만히 들어가서 눈 찔러야 되거든? 그래서 가까이 오면은 인살! 하고요. 템 먹고 반대쪽 뛰어가지고 뛰어가지고 계속 뛰어가지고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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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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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이렇게 하면 클리어 한다고 합니다. 어우씨. 한 대 맞았더니 뒤질 뻔했어. 그래서 성문 앞에 귀불 뚫어주고. 해서 이쪽으로 하면은 뭐 오니교부라는 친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저쪽 뭐야, 과거 쪽으로 와서 중간 불산을 먼저 잡을 수가 있거든? 거기 먼저 그걸 잡을까? 수족 하나만 더 있으면은 성장해가지고 불산 건너자. 사운드 적당한가요? <clears throat> 사운드 한 번만 볼게요.
세키로가 되게 게임이 어려워가지고 좀 집중해서 해야 돼. 알탭 한번 해주고 사운드 한번 볼게요. 아, 충분하겠다. 필요없는 애들 좀 스킵하겠습니다. 달리고. 아, 여러 명이랑 붙을수록 별로 안 좋은데. 까비 인살 실패. 그냥 죽이고 도끼 사용하면은 방패 부수고 바로 인살. 아씨, 인살 해주고 여기서부터 그건데 여기가 중간 보스 있거든? 근데 쫄몹들이 좀 많아가지고 정리를 하나하나씩 좀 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 왼쪽으로 떨어져 주고요. <clears throat> 이 친구가 좀 빡세더라, 지난번에 해보니까. 살짝 방송 끄고 살짝 해봤거든. 살짝 빡세더라고. 중간 보스 모가지를 따줍시다. 이쪽 보고 있네. 안 볼 때 찔러야 되거든. 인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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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공격 먼저 잡아주고 피할게요. 자, 활 쏘는 애는 잡았어. 피하고. 야, 쫄몹들 너무 많아. 아, 저 자식들을 먼저 정리를 해야 되는데.
하나 더 죽이고 뺄게요. 쫄몹을 하나하나씩 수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중간 보스는 어그로가 안 풀립니다. 하나 더 인살. 피해주고. 닌자가 닌자답게 비열하게 싸웠을 뿐. <laughs> 인살! 이러면 쫄모 끝. 피하고. 야씨, 이거 저거 했어야 됐는데. 표주박 하나 먹고. 와, 야, 너무 빡세다 근데. 회생. 다 먹어, 다 먹어. 야, 패링 했는데 왜? 아, 야, 씨, 이거 땅바닥 쓰시는 거였구나. 까비. 와, 거의 다 잡았는데. 와, 빡세다. 간파가 생각보다 힘들어서. 드아. 간파가 생각보다 힘드네요. 스킬 찍을 수 있는 거 있나? 1포인트 쓰고 가자. 1포인트로는 쓸 게 없구나. 아, 야, 이거 죽을 때마다 돈이랑 스킬 포인트를 잃어가지고. 저 돈도 나중에 500골드 모아야 돼. 500골드? 500 저거 엽전 모아야 되는데.
벽 타는 게 좀 액션이 별로야. 에헤. 내가 너 다시 조지러 간다. 도전! <laughs> 중간보스 하나 따위에 애를 먹어서 되겠습니까? 얘 말고, 얘 말고 중간보스 인사를 한번 하고 하는 게 무조건 유리해가지고. 하고 바로 궁병까지 처리해주고 바로 런. 한 놈 더 인살. 쫄몸이 많아가지고 약간 게릴라 전식으로 해야 돼. 두 명 저기 있거든? 저 두 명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왔어? 약간 아씨 잘못했다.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쟤 일단 짤게요. 아, 저 친구가 도끼면은 저거 잡기 힘든데. 인살로 패턴 한번 씹어주고. 인살 할 때는 무적 판정. 어딨어 애들? 하나 저기 있고. 쫄 어딨어? 쫄 위치가 중요해서. 여기 있구나.
피하고 피하고 나무 타고 넓은 공간으로 한번 갑시다. 내가 다 정리하긴 다 정리했거든? 야, 와봐. 수름 잘 피하래. 아, 아래로 휘두르는 건 못 봤다. 인살! 잡았다! 족바위구만. 수주. 아, 자, 이제 스탯 한번 늘릴 수 있어요. 야, 이거 근데 이거 엽전은 어떻게 먹지? 키 설정이 있던데. 족바위구만. 흡입 2 길게 누르기. 돈 개꿀. 아니, 돈이 이렇게 잘 벌리는 거였어? 나한테 이런 걸 한 번도 안 먹고 다녔구나. 물건을 부르는 미우풍선. 와, 바로 앞에 귀불 있네. 개꿀. 휴식 한번 해주고요. 신체력 한번 성장시키겠습니다. 수조. 2대 염주. 끊어진 수족을 귀불에 받쳐 묶어낸 염주. 손에 넣으면 신체력이 성장하고 HP와 체간의 최대치가 상승한다. 그러네요. 최대 HP랑 그 체간이라고 해서 나도 체간이 있거든. 그것도 성장했나봐. 왼쪽에도 길이 있고 정면도 길이 있네. 일단 왼쪽으로 올라갈까? 나 졸라 큰 강이 있고 여기. 아, 우회로가 있네.
두 명째 먹어줬고. 이 세키로 하면서 길 찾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얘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에라 모르겠다. 정면 돌파해! 기름! 인살. 원래 정면 돌파가 더 하기 쉬워. 오, 앞에 수문장 있는데? 좀 뚱뚱한 친구 하나 있죠? 저 친구를 피해서 갈 방법은 없나? 맵을 잘 봐야 돼, 이런 거. 그렇지, 여기 딱 이렇게 길이 있단 말입니다. 뭐? 뭐? 아, 병력이 더 있는데? 조용히 올라갔어야 되는데. 수렵 다 썼다. <laughs> 예, 카타시로라고 해가지고 쓸 수 있는 자원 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아, 이대로 올라오면 끔살인데 씨바? 갈고리 탈 데 없지. 아, 괜히 이쪽 길로 왔나? 째째째! 아씨, 방패병 에반데? 활 쏘는 친구부터 잡고. 저건 도끼로 깨부수면 되는데 도끼도 못 쓰네 지금. 카타시로가 없어서. 일단 째자. 일로 못 올라가고. 저기 있는 친구를 죽여가지고 카타시로를 하나 더 얻읍시다. 인살. 누구한테 들켰어? 들킨 애가 없는데? 소화가루.
궁병부터. 도끼 쓸 수 있죠 이제. 어이구야, 저 친구 여기까지 따라왔어? 하나 둘 째! 그렇지. 째고. 야, 느려 터졌네. 도망가 도망가. 째고 1 2 째고 한 번 더 째고. 아니네. 1 2 째고 1 2 3. 인살 안 되냐? 안 되네 까비. 살짝 부족했네요. 인살! 뭐 여기서부터 족밥이지 이제. 자, 500원. 얘 템은 먹기가 편하다. 쇳덩어리. 여기 앞에 귀불 하나 있을 텐데 이제? 있어야 되는데? 비주얼 이 정도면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그 환영의 초가 나오는 곳이거든? 어, 아버지다. 아버지!
父上。お前
너 로구다.
覚悟。
혀를 질렸어. 나도 이제 늙은 개야.
手当てはよい。
숨겨진 불전의 열쇠. 히라타 형제 숨겨진 불전의 열쇠 의부인 올빼미에게 받은 것. 숨겨진 불전은 히라타 형제 가장 안쪽에 있고요. 두 번째 주군은 절대적이다. 목숨을 걸어 지키고 사로잡혔다면 반드시 되찾아라.
お屋敷の神子だが、そうあちらから外へ出て崖沿いに刺す。
밖으로 나가서 절벽을 따라가다가 역마당에서 우회하면 새길이 있대요.
主はお
목숨을 걸어 지키래.